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 내 손을 보면은 크기가 아마 대충 너무 커버렸어요. 네, 봐라. 이제 얘네들은 다 큰 애들. 여기 어, 한 달 차이 나는 애들, 조그만 애들. 얘는 어, 크기를 봐도 벌써 크기 차이 나죠? 엄청 어, 일곱 마리 따로 분리해서 어, 어떤 놈이 자꾸 물어뜯네? 요놈인가? 야, 인터뷰 한번 해라. 야, 빽빽 빽빽 빽빽. 땅만 긁지 말고. 대충 한 이 킬로그램 이상 되는 것 같은데? 이게 까, 까탈스럽게 생겼잖아 벌써. 살도 안 찌고. 동네 어, 양아치, 어, 양순이. 얘는 만져도 아무, 아무 저것도 안 해. 빽빽빽빽빽빽 빽빽빽빽 빽빽빽빽 빽빽빽빽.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자, 돌리고 돌리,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 너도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 아, 저 안에서는 잠자리 쟁탈전이 벌어진 것 같아요.